안녕하세요. 새삐입니다. 그림 공부를 많이 하는 분들이 보다 더 나은 그림을 그리기 위해 스스로의 그림을 피드백하게 되는데요. 피드백을 하다 보면 잘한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 못한 부분에 대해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 듯해요. 내 그림의 단점을 들추어내는 작업을 자주 하다 보니 내 그림은 보기 좋지 못하다라고 생각하게 되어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는 일이 자주 일어나곤 하죠. 기준이 되는 타인의 좋은 그림을 보며 부러워하거나 질투하기도 하고요. 이런 작업들이 감정적으로 너무 괴로워서 무의식 중에 피드백을 피하거나 심할 때는 그림 자체를 아예 그리고 싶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런 심리적인 어려움을 극복해내고 그림이 늘기 위해 멘탈을 만드는 팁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요. 자기 객관화란 나를 남처럼 바라보며 자신의 바깥에서 자신을 평가한다는 뜻이에요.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은 스스로의 그림을 피드백하기 위해 자기 객관화를 자주 할 거예요. 아무래도 내 그림의 단점을 꼬집는 작업이다 보니 멘탈이 많이 다치기도 하고요. 그림을 잘 그리게 되면 내 그림이 예뻐 보일 테니 멘탈이 덜 다치겠지? 라고 생각하며 그렇지 못한 스스로에게 더 상처받기도 합니다. 실력이 너무 부족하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지니까요. 하지만 그림 피드백은 내 그림 실력이 부족해서 힘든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힘든 작업이에요. 만약 내 그림 실력이 십 레벨의 게임 캐릭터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난 스스로에게 이십 레벨이 되길 원하겠죠. 피드백도 그에 맞춰서 말할 테고요. 그러다가 내가 이십 레벨이 됐다면 원하던 바를 이루었으니 만족스러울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십 레벨을 바라보고 피드백도 그에 맞춰서 하겠죠.
그럼 사십 레벨이 되면 만족스러울까요? 팔십 레벨은? 백육십 레벨은? 천 레벨이 되면 만족스러울까요? 지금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이 바라는 것은 사람의 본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난 끝없이 나보다 더 나은 상태를 원할 거예요. 그림은 더 잘 그리게 된다 하더라도 피드백 자체는 늘 힘들 수밖에 없어요. 천 레벨이 되더라도 이천 레벨을 원할 테니까요. 피드백은 내가 못나서가 아니라 어떤 레벨의 그림 실력을 가져도 똑같이 힘들어요. 그러기 때문에 피드백은 나의 못남을 짚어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 자체가 없습니다. 내가 그림을 포기하지 않는 한 나는 늘 내 그림을 피드백할 테고 그 과정은 누구나 공평히 힘드니까요. 내가 어떤 그림을 그려도 일단 무조건 안 좋아, 구려 이렇게 단정짓는 피드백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이런 경우를 내 그림 구려병에 걸렸다라고 표현하는데요. 내 그림 구려병의 대표적인 증상이 일단 내 그림이 별로니까 구리다고 딱 잘라서 말하고 내 그림을 싫어하는 거예요. 나는 그래도 노력했는데 그림이 좋아지지 않으니까 무슨 수를 써도 그림이 좋아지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의욕도 함께 꺾여버리는 악순환에 빠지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실은 이 병을 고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구리다 라고 말하는 그 피드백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내 그림 구리다 라는 말을 잘 들여다보면 개선의 여지가 전혀 없어요. 아주 확정적으로 못을 박는 듯한 말투입니다. 절대 바뀔 수 없는 이야기를 하듯이요. 게다가 어떤 상태에 대해서 지적하는 말이 아니라 굉장히 주관적이고 감정적인 말이에요. 구려, 별로야, 안 예뻐 와 그림이 너무 하얘서 탁해 보인다. 그림이 너무 어두침침해 보인다. 그림이 완성되어 보이지 않는다. 를 비교해 볼게요. 정말 확연히 다르죠? 후자의 피드백은 그림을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겠다라는 정보가 있는데 반해 전자는 그러한 정보가 전혀 없죠.
이 상황을 친구 관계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친구가 나에게 화가 났는데 왜 화가 났는지 전혀 알려주지도 않고 덮어두고 나에게 화부터 내고 나를 막 비난하는 상황인 거죠. 왜 화가 났는지 말을 해줘야 내 잘못된 점을 고치든 사과를 하든 오해를 풀든 할 텐데 상황에 대해서 전혀 알려주지도 않고 덮어두고 나를 비난하는 거죠. 내 그림에 지금 내가 저 친구처럼 행동하고 있지 않는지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지에 대해선 전혀 알려주지도 않고 덮어놓고 구려, 별로야 라고 말하면서 상처를 주고 있지 않는지요. 내 그림 구려병은 실은 자신을 비난하는 병입니다. 이 병을 고치려면 비난을 멈춰야 해요. 구려, 별로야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딘가가 아쉽다 라고 생각을 바꿔보세요. 어딘가가 아쉽다면 어딘가를 찾아보고 그것을 고쳐보려고 해보세요. 내 그림의 이상한 점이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그림과 내 그림을 비교해보고 배울 점을 찾아보세요. 그래도 잘 고쳐지지 않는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혹은 나보다 더 잘 그리는 사람에게 물어보고 방법을 찾아보세요. 내 그림을 단점이 많은 그림이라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개선 가능한 부분이 많은 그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개선 가능한 부분이 고쳐지면 얼마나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겠어요? 아주 조금이더라도 조금씩 나아지는 내 그림을 보며 즐거움을 맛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면 그림 공부를 이전보다 더 즐기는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